네, 오늘은 7월 20일 오후 4시 37분이고요. 지난 장 미국장이 하락을 하고 끝났는데 그거 관련된 하락 관련된 어떤 뉴스 플로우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나스닥이 선물 기준으로 9월물 기준으로 지금 19,700포인트까지 빠졌고요. 이 하락을 원인을 살펴보니까 지금 MS발 IT 대란이라고 해서 MS 쪽에서 이제 사용하고 있는 어떤 전 세계 2만 개 이상 기업을 고객으로 둔 보안 플랫폼인 클라우드 스트라이크가 배포한 업데이트 패치가 MS 윈도우 운영체제하고 OS하고 충돌하면서 발생을 해서 서비스 장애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의 광장에 있는 대형 전광판이 모두 다 지금 꺼진 상태이고 블루 스크린이 아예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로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파생 문제가 생길 수 있겠다라고 하는 우려 때문에 어제 기술주들이 모두 일제히 하락을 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쨌든 회사 입장에서는 빨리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복구를 위해 이제 여러 가지 시스템을 또 수동으로 재부팅하고 이런 과정들을 거쳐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마이크로소프트발 이제 IT 대란으로 인해서 나스닥이 하락했다고는 하는데 표면적으로는 그런데 어쨌든 나스닥이 지금 바닥에서 17,000선에서 계속 쉬지 않고 21,000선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선물 기준으로 일단은 기술적인 조정 또는 가격 조정, 그러니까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은 거쳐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많이 빠지면 이제 19,300선이 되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레 이제 예측을 하고 있고요. 19,000에서 19,300선이면은 충분한 매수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게 이제 다이렉트로 빠지느냐 아니면 살짝 올라갔다 내려갔다 빠지느냐에 따라서 달라져 있는데, 저는 이제 Vix 선물 기준으로 지금 어제 16포인트까지 가서 Vix 선물도 일봉 기준으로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선에 지금 도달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씩 매수 포지션에 들어가야 되지 않나 싶고요. 이게 이제 전 고점인 거를 뚫고 굉장히 많이 18포인트 또는 20포인트 장기 이평선까지 진출을 한다 라고 하면은 엄청난 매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S&P 자체도 상단에서 5700선까지 갔다가 5721선 선물 기준으로 갔다가 지금 5552선인데, 저도 이제 매수 한 계약을 들어갔지만 이 이하로 빠져서 5400 이하로 떨어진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를 뚫고 지나간다라고 하면은 그때 굉장히 공포가 심해질 거고 매수 포인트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이제 장을 보고 뉴스에서 여러 가지 이제 기술주가 출렁한 거에 대해서 분석을 뉴스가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MS발 글로벌 IT 대란 영향도 있었다. 하지만 제한적이다. 그리고 테슬라, 엔비디아 등 급락이 있었는데 일부 이제 차익 실현이 일어났다 라는 걸로 보이고, 국채 금리가 또 상승을 해서 IT 대란의 이제 대안으로 비트코인이 떠올랐다라고 뉴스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치적인 어떤 불확실성 때문에 Vix 지수가 올라갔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이제 미국 민주당 안팎의 바이든의 사퇴 압력이 있기 때문에 바이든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선거 운동을 계속 하겠다는 의지를 피력하면서 또 이제 사태가 어떻게 바뀔지, 대선 정국이 어떻게 이제 엎치락뒤치락 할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트럼프가 어쨌든 총알이 이제 귀를 스치고 지나간 시점부터 급격하게 트럼프로 이제 쏠리기 시작했는데, 트럼프가 계속 이걸 유지할지 아니면 또 한 번의 반전이 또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이 뉴스가 일어나고 트럼프의 지금 현재 정치적인 어떠한 영향력이 강해지는 그 상황 자체만으로는 판단하기 좀 힘들다고 봅니다. 앞으로 이제 국제적인 정세도 급변할 거고, 물론 이제 트럼프의 이제 말 한마디가 전반적으로 장에 좀 급격하게 영향을 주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게 이제 지금은 그렇다고 치지만 변수가 분명히 또 일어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를 좀 반대하는 어떠한 국가의 어떠한 세력들이 또 다른 또 반전을 또 만들려고 준비를 하지 않을까라는 좀 음모론적인 관점에서 해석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중동 휴전 기대감에 유가가 지금 하락을 했는데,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이제 휴전에 한 걸음 더 나아갔다라는 것과 중국 경제가 지금 경기 침체된 우려로 계속 이제 유가에 대해서 어떤 수요가 부족해진다라는 관점에서 유가가 지금 고점 선물 기준으로 8월물 기준으로 83불까지 갔었던 게 83.82까지 갔었던 게 80.25불까지 떨어졌습니다. 지난밤에 거의 3% 이상 급락을 했고요. 저도 좀 매매를 조금은 했는데 일단은 다음 주 아마 유가에 대해서도 좀 다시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전쟁에서 참가하는 어떠한 종목은 지금 어쨌든 지수가 VIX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조금씩 담아가고 있고요. 나스닥도 단타를 계속 치면서 물린 물량은 계속 조금씩 조금씩 쌓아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로 좀 운영을 하고 있고요. 나스닥은 E-mini S&P는 좀 큰 걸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종목과 금 선물이 어제 또 2% 이상 급락을 했는데 저도 조금 약간 손실 중이고 약손실 중이고요. 매수를 담았는데 약손실 중이라서 어쨌든 현재 이제 국채금리가 이제 상승을 하면서 이런 자산군들이 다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외환도 좀 살펴봐야 되겠고요. 외환도 좀 달러 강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파운드화 매도분은 손실이 좀 컸었는데 많이 돌아왔고요. 기존에 현금을 뽑았기 때문에 어쨌든 그 부분이 이제 계속 수익으로 다시 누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 뉴스 플로우는 이랬고, 다음 주에는 이제 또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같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이고요. 어쨌든 지금 VIX가 굉장히 좀 상승하는 상황이고 시장이 이제 걱정거리가 늘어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큰 어떠한 걱정거리가 있을지 아니면은 이 걱정거리가 해소가 되고 다른 국면으로 지나갈지는 다음 주 상황을 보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대선 가도는 계속 분위기를 보고 바이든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민주당이 어떻게 판세를 뒤집으려고 생각하는지에 따라서는 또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지표도 잘 살펴봐야 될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이상이고 날씨 더운데 건강 유념하시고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